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학력평가 통합과학 해설을 맡은 김청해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동안 정말 긴 시간 많은 문항 앞에서 정말 많은 고민과 우리 친구들 머리를 써가면서 다양한 생각들을 좀 했을 텐데요. 그 긴 시간 우리 친구들 결과와 상관없이 그 긴 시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다. 이렇게 아마 우리 친구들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 스스로에게 정말 잘했다고, 정말 고생했다고 이렇게 선생님도 얘기하고 싶고 스스로에게도 꼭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번 구월 모의고사는 어떤 의미가 있고 우리 친구들이 이 학력평가를 다시 되새기면서 나는 어떠한 생각들을 가져야 할까 선생님이랑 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얼굴을 마주 보면서 오늘 시험 어땠나요? 오늘 시험 괜찮았어? 이렇게 선생님이 물어볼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한 명 한 명 다 얼굴을 볼 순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하나를 준비했거든요. 저 여기요. 오늘 기분은 어떤가요? 라고 되어 있고요. 세 가지의 표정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스스로 아, 나는 오늘 어떤 표정에 가까울까 생각해 보시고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아, 선생님, 저는요 오늘 시험 생각보다 굉장히 잘 봤거든요. 저는요 활짝 웃고 있는 거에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 저는 생각보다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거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래요 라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저 한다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일 학기 때 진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선생님 딱 문제 풀려고 하니까 생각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저 기분 엄청 안 좋아요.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이요, 한번 질문을 살짝 바꿔볼게요. 우리 친구들 혹시 방학을 어떻게 보냈나요? 이 방학을 내가 원래 보내려고 했던 계획이 있을 거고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서 어, 선생님 제가 계획대로 잘 보냈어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웃는 표시에, 선생님 저 계획은 좀 세웠는데 그대로는 못했어요. 근데 나름 열심히 했어요 라고 하면 이런 표시에, 헉, 선생님 저 계획은 진짜 많이 세웠는데 헉, 방학이 언제 갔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도 못했어요 하면은 요 표시에. 얼추 대답이 비슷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이 구월 학력평가가요, 우리 친구들 일 학기 때 열심히 공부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시험 잘 볼 수 있는데 이 방학이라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구월 학력평가는요, 우리 친구들 어, 나는 왜 점수가 이렇게 낮지? 어, 난 점수 되게 높네? 이 점수 하나에 너무 기뻐하고 너무 슬퍼하고 이런 것보다 아, 내가 방학을 이렇게 보냈구나. 이런 지표로 좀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방학에 뭔가 눈에 띄지도 않는 것 같고 이게 뭐 어디 드러나나 싶었겠지만 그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은 것이 오늘 아마 우리 친구들의 표정을 결정하지 않았을까. 근데 그 말을 다시 하면 오늘 지금 이 학력평가 보고 나서 우리 친구들 아, 나 이거 복습해야 돼 라고 해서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오늘과 또 내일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그 다음 시험을 볼 때는 아마도 이렇게 활짝 웃고 있는 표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결과에 연연하지 마시고 아, 내가 그동안 시간을 이렇게 썼구나. 다시 한번 내 생활을 되돌아보는 것으로 이 결과들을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도대체 이 구월 학력평가가 어떤 출제 범위를 가졌고 어떤 문항들이 출제가 됐고 그렇다면 앞으로 나는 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가 요 같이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출제 범위는 우리 친구들 알고 있는 것처럼 일 단원, 이 단원 전체였어요. 근데 아마 어, 이제 우리 친구들 많이 익숙해졌겠지만 예전에는 우리가 일 단원 공부하고 일 단원 시험 봤으면 그 다음 시험 볼 때는 일 단원 안 보고 이 단원만 시험을 봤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점차 점차 누적되면서 출제 범위가 늘어나는 것이 조금씩 부담이 되는 학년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고등학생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 시험 받고 그거 그냥 잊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차곡차곡 차곡 내가 얼마나 잘 쌓아가고 있는가. 그러려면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내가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반복적으로 복습을 해야겠죠. 어떻게 학습을 해 나가야 하는 것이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고 삼 학년이 됐을 때 보다 내가 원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건지 고민해 보시고 그거에 맞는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중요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럼 전체적인 난도는 어땠느냐? 물론 여기 나와 있는 난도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이것보다 우리 친구들이 그냥 체감으로 느끼는 난이도가 중요한 거죠. 선생님, 저는 이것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여태까지는 A라는 개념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면 A라는 개념을 잘 알고 있는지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시험 보면서 느꼈지만 선생님, 지문도 진짜 길고요. 저 분명히 A라는 개념 알거든요. 개념을 아는데 문제가 안 풀려요. 그런 문항들이 이제 정말 많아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수능형 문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A라는 개념을 잘 알아요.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제시된 자료를 읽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을 넣어서 아, 결국 정답은 이거구나. 정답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연습들이 이제 우리 친구들 시작이 되어야 하고 그 연습들이 되어 있었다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만 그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면 헉, 분명히 용어는 익숙하고 내용은 아는 것 같은데 문제가 잘 풀리지 않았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는 연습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문항들이 좀 출제가 됐는지 좀 볼게요. 먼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쭉 한번 보시면 일 단원, 이 단원 고르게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 어디에서 출제됐나 이런 것보다는 지금 여기서 한눈에 좀 보실 수 있는 건 우리가 유월 학력평가까지는 이 단원의 그 첫 번째 시스템, 역학적 시스템까지였거든요. 그리고 나면 이번 구월은 두, 두 개의 시스템이 더 들어왔죠. 지구 시스템 그리고 생명 시스템. 그래서 뒤쪽에 그 내용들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보다 높은 문항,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문항들이 새로 추가된 출제 범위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 하나 좀 어, 눈여겨보시면 아, 앞으로 십일월에는 또 추가되는 곳에서 조금 난이도 있는 문항이 출제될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겠다. 이런 방향성을 좀 잘 잡아주시면 되고 지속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 문항들도 있어요. 그래서 단원별로 좀 한번 보시면 일 단원에서는 일단 쭉 나오고 있는 어, 예상되어 있던 문항들, 나올 만한 문항들이 나왔는데 계속 강조하는 것은 화학 결합에서 문항수도 조금 많아지고 있고 난이도도 지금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챙겨주시고 이 단원에서는 우리 세 가지 시스템이었어요. 그쵸? 이 중에 역학적 시스템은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처럼 충돌과 안전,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일 년 전체로 봤을 때 대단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꼭 정리를 해두셔야 되는 거고 당연히 다음 학평 때도 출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리고 지구 시스템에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판의 경계가 출제가 됐어요. 다음에도 출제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생명 시스템에서는 유전정보의 흐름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하거든요. 이런 문항들이 조금 배점이 높은 문항으로 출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떤 문항이 출제되었든 앞으로 또 어떤 문항이 출제되든 우리 친구들이 잘 대비만 한다면 분명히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어, 앞으로 내가 그럼 어떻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떤 문항이랑 친해져야 할까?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아, 내가 어떤 문항이 어려웠지? 내가 개념은 알았는데 어떤 걸 답을 찾는 게 어려웠지? 생각해보시면 돼요. 이런 문항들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개념 아는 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자료 해석하고 넣어서 정답을 찾아야 가야 하는 그런 수능형 문항에 조금 더 익숙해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앞으로 친해질 문항 조금 더 우리 친구들 체크를 해두시고 한두 번 더 문항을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공부함에 있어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 정말 잘하고 있는 건가? 왜 나는 공부해도 티가 나는 것 같지 않지? 이번 학평을 보고 나서도 선생님 저 고등학교 돼서 정말 공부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안 올라요.
네, 선생님이요. 방학 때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응원하면서 올림픽을 봤겠지만 선생님도 정말 열심히 응원하면서 올림픽을 봤거든요. 그 올림픽 중에 한 경기 중에 이런 경기가 있었습니다. 딱 한 발을 남겨놓은 경기였어요. 그 한 발이 몇 점이 되느냐에 따라서 경기의 승패가 갈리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한 선수가 활을 시위를 당겼습니다. 그리고 손을 놨어요. 그 활이 출발했고 아직 과녁에는 꽂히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과녁에 그 활이 꽂히기도 전에 그 선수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끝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경기가 끝나고 한 기자가 그 선수에게 묻습니다. 끝이라고 이야기하신 것이 맞나요? 그러니까 그 선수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끝이라고 이야기한 게 맞습니다. 양궁 선수들은 쏘는 순간 십 점을 맞히는 느낌이 납니다. 마지막 화살을 쏠 때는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하고 있는 이 공부가요, 당장의 성적을 올려주지 않을 수 있어요. 당장의 결과들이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 친구들이 중요한 그 한 발을 쏴야 할 때는요, 우리 친구들이 부단히 노력했던 그 노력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내 태도와 자세와 모든 감각이 하나로 합쳐져서 우리 친구들의 실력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아, 내가 차곡차곡 그 감각과 자세를 익혀가는 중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 차분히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본격적인 우리 문제풀이에서요, 이제 일 번부터 총 이십 번까지 어떻게 문항을 접근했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험 보느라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